십여 년 전 몇 달째 월급 못 받고 굶기를 반복하다가 돈이 생겨갖고 고기를 먹으려고 정육점 가서 고기 좀 먹으려고 고기를 샀는데 그때 일 인분이 한 근인 줄 알고 오 인분 먹자고 삼겹살을 다섯 근을 시켜서 <laughs> 먹었더랬죠. 방에 냉장고가 없어서 다섯 근을 다 먹었답니다. <laughs> 고생했다 이거지만. 음, 고생했어요. 그 기분 알아요. 왜냐면 나도 그래 본 적이 있거든. 그때 당시에 우리 집은 조그만한 상가의 일 층 단칸 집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집 없죠. 요즘은 그런 집 없죠. 삼 층짜리, 사 층짜리 상가 건물들 있잖아요. 삼 층짜리, 사 층짜리 건물들이 있으면 보통 일 층에는 크게 카센터 막 이런 한 두 칸, 세 칸 이상을 잡아먹는 가게들이 들어선다고. 요게 칸, 칸으로 나눠져 있어. 원래는 칸칸이에요. 그 한 칸에 살았는데 옆집에서 고기를 굽는 냄새가, 옆집 칸에 사는 집이 아버님이 막 사우디 갔다 오시고 막 이래서 지금은 못 살지만 꽤나 열심히 버는 집이었어. 아버지 갔다 오시면 막 고기 먹고 이런단 말이야. 그, 그 옆으로 고기 냄새가 엄청나. 옆집에서 고기 먹을 때 너무, 너무 불행한 거야. 나도 고기 제일 좋아하는 게 고기인데, 특히나 양념고기인데. 나도 진짜 고기 좋아하는데 그 고기 냄새를 맡으면서도 엄마한테 고기가 먹고 싶다고 말을 못 하잖아. 속상해 하실까봐. 어린 나이였었어요. 그때 당시에 초등학교 이, 삼 학년 또 안 됐을 때. 근데 어느 날 아버지가 고기를 사주신 거야. 그것도 소고기를, 소갈비를 사주신 거야. 초등학교 이, 삼 학년도 안 된 놈이 먹으면 얼마나 먹겠어. 그죠? 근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칠 인분인가를 먹었어요. 그리고 알아누웠어. 탈이 나가지고. 그래서 일주일 동안 거의 뭐 물도 못 먹다시피 그렇게 쓰러져 있었어요. 그때 생각하면 그때는 좀 서글픈지 몰랐어요, 솔직히. 왜냐면 어린 마음에는 그냥, 그냥 고기를 먹을 수 있어서 행복했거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만약에 성인인데 내가 그랬으면 진짜 눈물 났을 것 같아. 그러다가 제가 그 이후에 일주일을 거의 굶다시피 하고 물도 막 먹으면 토하고 이랬었는데, 근데 딱 일주일 만에 먹은 음식이 뭐였냐면 시금치 새우죽이었나 그랬을 거야. 여기에 새우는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살이 통통한 그런 새우가 아니라 마른 새우 있죠? 국물 내는 그, 그 새우. 그 새우를, 작은 그 새우를 집어넣은 시금치 새우죽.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한 끼라고 얘기할 정도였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먹어본 적이 거의 없지. 그 이후에 그 음식을 먹어본 기억이 있나 없나도 전 없거든요. 아마 거, 거의 없을 거야. 근데 그건, 이거는 추억 보정이겠지. 지금 내가 그 죽을 먹으면 에이씨 막 이랬겠지. 근데 그 어린 나이에 일주일을 굶었으니 얼마나 얼마나 배가 고팠을 거야. 만약에 내가 그 맛을 다시 느끼려면 다시 일주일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물만 먹은 다음에 시금치 새우죽을 먹으면 그 맛을, 아 맞아, 이게 내가 그때 먹었던 맛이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 그러면 형님 죽어요. <laughs> 원효대사.